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오늘은 제가 Domodossola라는 지역에서 인사를 드리고요. 어, 이태리 시내예요. 어제는 제가 그 이태리 알프스에서 쇼츠 찍어 올린 거 보셨어요? 안 보셨으면 음, 되게 예쁘니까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, 날씨가 좀 비가 온다 그랬었는데 생각보다 어, 그 풀또기 날씨 요정설에 걸맞게 <laughs> 어, 날씨가 엄청 좋아서 무사히 트레킹을 마쳤고요. 아, 오늘은 이태리 시내에서 좀 쇼핑도 하고 아이 쇼핑도 하고 산책도 하면서 있다가 이제 거리에 벤치가 이렇게 잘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제 쉬다가 인사드릴 겸 해서 살짝 영상 켜봤습니다. 어, 코로나 상황이 많이 좋아져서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거의 쓰지 않고요. 가게 내에서는 좀 조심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한 것 같아요. 음, 생각보다 이제 사람이 많이 없어서 저도 사회적 거리 두기 하면서 조심히 여행하고 있습니다. 아, 또 좋은 장소 있으면 배경이 뭐 차밖에 없지만 <laughs> 어, 또 인사드릴게요. 안녕!